무한대라고 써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 무한대가 x는 너무 작은데 그거 분의 y를 치려고 하니까 숫자가 너무 커지니까 무한대라고 얘기를 하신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이해하셨어요? 이 마이너스 무한대는 왜 나올까? 아니 마이너스 90도 보자. 마이너스 90도? 마이너스 90도 이쯤인데 여기 역시 x좌표가 0. 얼마야? 근데 y가 마이너스 1이야. 그치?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1억, 마이너스 1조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이해했어? 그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거죠. 탄젠트도 당연히 들어보세요. 당연히 야, 뭐냐 4분의 파이 넣으면 얼마야? 1이고 4분의 파이 넣으면 1이고 4분의 파이 맞잖아, 그치? 탄젠트 45도 1이잖아. x분의 y가. 그치? 그러니까 이거 값 다 지켜지는데 90도에만 가까이 가면은 그냥 x좌표가 너무 작아져서 무한대로 간다 이겁니다. 그럼 다시 한번 이 그래프를 볼게요. 분석해 볼게요. 일단 건우야, 탄젠트 그래프는 그럼 주기가 얼마야?
네. 파이.
파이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눈이 있으니까 이게 잘 보이시죠? 그러니까 건우도 그래프를 잘 볼 수 있는 친구가 맞아요. 여태까지 그래프를 아예 안 보고 산 것도 아니에요. 그쵸? 근데 처음 보는 거든 어떤 거든 언제든 그래프를 분석할 줄 알아야 돼요.
네.
파이죠. 그쵸? 네, 주기가 파이입니다. 그러니까 탄젠트는 그럼 봐봐. 야, 탄젠트가 건우야. 탄젠트가 스스로 탄젠트가 되고 싶어. 얼마큼 이동해 볼래? 다시 본인으로 돌아가고 싶어. 이동을 해가지고.
파이.
네, 파이만큼 아니면 마이너스 파이 아니면 맞아, 이런 식으로 이동시키면 똑같아지겠죠.
마이너스 파이. 2파이.
그쵸? 왜요? 얘도 양옆으로 쪼르륵이니까. 탄젠트는 코사인 사인하고 그래프가 좀 다르게 생겼죠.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모르겠는데 이 코사인이 코사인이거든요. 사실 사인이라는 애가 있고 그 다음에 코사인이에요. 이 co가 뭔 뜻이냐면요, co라는 접두어가 사실 카운터라는 뜻이거든요. 카운터는 뭐냐? 반대라는 뜻이에요. 반대. 반대.
네.
예를 들어 이제 여러분 들어보세요. Clockwise라고 하면은 원래 우리 이번 단원 우리 전 단원 삼각함수 할 때 clockwise를 배웠어요. 시계 방향이거든요. 시계 방향. 근데 counter clockwise라고 쓰면요, 반시계 방향이거든요. 시초선에서 반시계로 돌리는 게 정방향이다 라고 배웠죠 우리? 그쵸? 이 카운터에 CO만 딱 따가지고 갖다 붙인 게 코사인이거든요. 이건 카운터 사인이에요 원래는. 그러니까 사인하고 코사인은 서로 약간 뭔가 반대되어져 있는데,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양은 똑같습니다.
탄젠트는 완전 다른 애거든요. 사실 그래서 나중에 대학교를 가면은 코사인보다는, 그러니까 이제 코사인보단 사인하고 탄젠트만 배우면 모든 게 다 배웠다라는 느낌도 있거든요. 왜냐면 사인 알면 코사인 자동으로 따라오니까. 근데 이건 나중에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되었든 오늘 여기까지만 할 예정이고, 대표예제 여기 있는 걸 볼 건데, 여러분들이 지금은 옆에 있는 553번이나 554번 같은 걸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선생님이 오늘 이제 이건 인트로를 한 거고, 옆에 있는 그 교과서 문제 정복하기는 좀 다음 시간에 그래프 딱 할 거거든요. 못해도 확대 축소까지 해서 6-2번까지 나갈 거예요. 그때까지는 조금 참아주시고, 오늘은 삼각함수 앞에 거 있죠. 전반적인 거 한번 풀고 갈 건데, 들어보세요. 제가 앞에 거 유형 익히기 정도 난이도의 문제를 한 번 더 드릴 거고요. 시험에 꼭 나오는 문제 숙제입니다. 그래서 시험에 꼭 나오는 문제 526번부터 552번까지 숙제고요. 아, 근데 552번 조금 어려운데? 뭐야? 한번 도전해보세요. 552번까지 숙제고요. 그 다음에 숙제를 들어보세요. 한 30문제가량 드릴 건데, 그 중에서 10문제는 여기서 풀고 갈 거예요. 여기는 가야 되겠고, 이해하셨죠? 네, 잠깐 쉬고 계세요. 문제 드릴게요. 건우는 숙제 좀 하고 있어봐라. 네.